상대와 정면으로 맞붙으면 나와 상대에게 모두 위험한 일입니다. 그렇게 일류 레벨 복서들은 각을 조금이라도 먹어서 유리한 포지션을 잡으려고 노력합니다. 각을 잘 먹으려면 사이드 스텝과 피봇을 연습을 많이 해야 하는데 아무래도 앞으로 전진하는 것에 비해서 사이드 스텝은 생소하기 때문에 속도를 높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 offense 혹은 디펜스와 같이 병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그렇다면 일류 선수들은 어떻게 앵글을 만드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카넬로가 풋워크가 약하다는 인식이 있지만 때때로 특유의 경이로운 헤드 무브먼트와 함께 유려한 풋워크를 보여주기도 하는데요. 특히 특유의 이 피봇 자세가 유명합니다. 상대의 뒷손 타이밍에 맞춰서 피봇하며 빠져나가는 기술로 피봇하면서 숄더 롤 혹은 헤드 롤을 병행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보통 슬립과 ducking으로 상대의 앞손이 나오는 족족 다 피하면서 카넬로는 몸을 상대와 밀착하게 되는데 이는 상대의 뒷손을 부르게 되고 그 타이밍에 맞춰서 이 기술을 쓰기 때문에 아주 간단한 풋워크이지만 상대와 순간적으로 상당히 멀어질 수 있습니다. 토푸리아의 KO 시퀀스들을 보면 때때로 각을 잘 활용하는 모습이 보여지는데요. 이때 눈에 띄는 모습이 바로 그가 사용하는 framing입니다. 근접전에서 피니시를 내기 전에 상대가 클린치를 하려 하거나 방어를 하려 할 때 토푸리아는 앞손으로 framing을 형성하며 잡아놓거나 밀어내면서 orthodox 선수의 앞손 바깥인 상대의 오른쪽으로 발을 뺀 후 크로스를 날려서 사각에서 상대를 잠재우는 것을 좋아합니다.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쏜다는 말처럼 알리의 잽은 간결하고 빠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잽 이후 왼쪽으로 빠르게 서클링하면서 각을 잡는 특유의 모션이 유명합니다. 그의 이 서클링 잽에는 몇 가지 독특한 점이 있었는데요. 잽을 칠 때는 앞발에 체중을 실어서 뒷발이 뜰 정도로 깊숙이 찌르고 이 상태에서 깽깽이 발로 뛰면서 동시에 뒷발을 빠르게 뒤쪽으로 이동시키면서 뒷걸음질을 쳤습니다. 발이 교차하는 뒷걸음질이 상대와의 거리를 빠르게 벌리면서 각을 잡을 수 있었던 비결이었죠. 발 사이의 간격을 계속 유지하면서 전통적인 복싱의 풋워크를 고수하면서 백 스텝을 밟았다면 이렇게 빨리 도망갈 수 없었을 겁니다. 풋워크가 빠른 선수들을 관찰하다 보면 이렇게 양발의 간격을 계속 유지하기보다는 간헐적으로 발을 모으거나 심지어 교차하는 동작을 섞어주되 디펜스가 위협당하지 않는 선에서 운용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성기 로이 존스 주니어는 정광석화라는 표현이 정확히 어울리는 선수였습니다. 그는 점프하면서 리드 라이트를 치면서 양옆으로 각을 먹곤 했는데요. 알리는 잽으로 각을 먹었지만 로이 존스는 뒷손으로 크게 치면서 각을 먹음과 동시에 종종 KO까지도 만들어내는데요. 존스는 뒷손을 치면서 뒷발을 끌어와서 스퀘어 스탠스 혹은 거의 사우스포로까지 변경하면서 사이드 스텝을 밟았는데 이때 왼쪽으로 피하든 오른쪽으로 피하든 어깨에 턱을 잘 숨기면서 슬립하여 카운터를 흘려냈습니다. 로베르토 두란은 인사이드 파이팅의 귀재답게 클린치를 적재적소에 잘 활용했는데요. 그의 대표적인 스킬 중 하나는 펀치를 슬립하며 상대와 클린치한 후 상대에게서 돌아나가는 기술이었습니다. 상대와 근접한 상태에서 빠르게 180도까지도 각을 잡을 수 있는 유용한 기술이죠. 펀치를 피하면서 팔을 상대의 골반이나 허리, 팔 등에 걸친 뒤에 붙어서 빠르게 사이드 스텝을 밟습니다.
만약 로베르토 두란을 코너나 링줄에 몰아놨다고 하더라도 두란은 이런 식으로 상대를 돌려서 순식간에 포지션을 역전시킬 수 있었습니다. 타이슨은 다마토 쉬프트라고 불리는 특유의 풋워크로 유명한데요. 이는 타이슨의 스승인 커스 다마토의 이름을 따서 사람들이 명한 기술로 슬립 혹은 공격을 하면서 한 발로 이동한 체중을 다시 이동시키면서 밀어내어 상대 양쪽으로 이동하면서 공격을 꾀하는 기술입니다. 전통적인 shifting은 직선적으로 체중 이동이 일어나면서 공격하지만 다마토 쉬프트는 직선으로 먹는 것이 아니라 양옆으로 각을 먹으면서 체중 이동이 일어나면서 공격을 한다는 차이점이 있죠. 타이슨과 유사한 것이 바로 로마첸코의 셔플 스텝입니다. 메커니즘이 거의 유사하지만 차이점 역시 존재하는데요. 로마첸코는 타이슨보다 훨씬 블레이드하게 서는 데다가 사우스포입니다. 사우스포의 경우에는 오소독스와 만났을 때는 상대의 앞손 바깥으로 사각을 잡기가 쉽지만 같은 사우스포를 만났을 때는 앞손 바깥으로 위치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그래서 타이슨의 다마토 쉬프트는 서로 스탠스가 무의미해지는 근접거리에서 활용되는데 로마첸코는 사우스포를 만났을 때도 먼 거리에서 뒷발을 끌어오면서 셔플하여 앞손 바깥으로 각을 잡으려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로마첸코는 상대의 공격을 슬립하면서 각을 잡기도 하지만 앞손의 볼륨을 늘려서 상대가 가드를 올려서 시야를 가리도록 만든 후에 각을 잡는 경향이 더 큽니다. 올렉산드르 우식은 로마첸코와 상당히 결이 비슷한 스타일을 가지고 있지만 크루저급과 헤비급을 넘나드는 중량급 복서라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의 풋워크가 체급 대비 뛰어난 것은 여전한 사실이지만 우식은 중량급들의 파워를 의식하면서 로마첸코에 비하면 조금 더 방어적인 형태의 어프로치를 취합니다. 그는 때로 가드를 바짝 올리면서 상대의 앞손 바깥으로 도는데요. 사각을 잡은 뒤 근접 연타를 쏟아붓는 로마첸코와는 달리 우식은 상대가 내는 공격을 parry하고 block하거나 슬립하면서 상대 뒷손으로부터 피하는 방어적인 목적에 더욱 충실한 풋워크를 보여줍니다. 파퀴아오는 마치 기관총을 쏘는 것처럼 연타를 퍼붓는 호전적인 사우스포 인파이터로 유명하죠. 보통 파퀴아오는 대부분의 선수들보다 키가 작고 팔이 짧기 때문에 상대들은 그의 특유의 폭발적인 연타를 막기 위해서 대부분 그와 정면으로 맞붙는 것을 꺼려하는데요. 파퀴아오는 주로 뒷손 바깥으로 피하면서 사각을 잡는 다른 사우스포들과는 다르게 뒷손을 맞출 각을 만들기 위해서 뒷발을 같이 피봇하면서 상대 안쪽으로 파고드는 각을 잡는 경향이 있습니다. 상대들의 뒷손 사정권에 들어온 상황이지만 상대들은 거리를 일단 벌리기 위해서 반격을 하기보다는 도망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파퀴아오는 여기서 끝내지 않고 적을 추격하기 위해서 때때로 shifting을 하면서 오른손을 꽂아넣기도 하는데요. 파퀴아오의 대표적인 콤보인 이 shifting은 같은 사우스포인 UFC의 더스틴 포이리에도 자주 사용하는 콤보입니다. 그러나 늘 이렇게 달려드는 것은 아니고 매니 역시 상대 뒷손을 경계하기 때문에 뒷손을 때린 후에 빠르게 백 스텝 혹은 피봇하면서 다시 빠져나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위험이 존재하는 것은 인지하지만 그래도 상대보다 자신이 더 빠르게 뒷손을 꽂을 것이라 믿는 것이죠. 물론 이 믿음이 때로 배신하기도 하지만 말입니다. 베테르비에프는 그 특유의 강력한 펀치력으로 유명하지만 생각보다 방어에도 상당히 신경을 씁니다. 상대 공격이 너무 거세서 카운터를 치기 어렵거나 크게 맞아서 다운을 당했을 때 그는 빠르게 상대 뒷손으로부터 멀어지기 위해서 상대 앞손 방향으로 L스텝을 밟는데요.
상대는 이를 저지하기 위해서 잽이나 레프트 훅 같은 앞손을 내는데 베테르비에프는 때때로 이를 포착하여 오버핸드 라이트로 카운터를 치기도 합니다. 체크훅은 구석에 몰렸을 때 각을 잡으면서 돌아나가기에 아주 좋은 기술입니다. 상대의 뒷손 타이밍에 앞발로 백 스텝을 밟으면서 뒷발을 뒤쪽으로 피봇시키면서 레프트 훅을 칩니다. 강력한 카운터일 뿐만 아니라 상대 공격 궤도로부터 크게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체크훅의 대명사는 역시 메이웨더인데 체크훅으로 과거 리키 해튼을 KO시킨 바가 있습니다. 메이웨더의 체크훅은 속도가 깔끔하고 정확했는데 그래서인지 메이웨더는 종종 뒷손이 아니라 상대가 잽을 낼 때도 체크훅을 사용했고 때때로 카운터 위협을 없애고자 시전 후 손을 회수하지 않고 상대 머리에 그대로 두면서 상대를 저지하며 돌아나가곤 했습니다. 자론 에니스는 오소독스와 사우스포를 자유자재로 오가는 스위치 히터입니다. 이 특성을 이용해서 그는 독특한 앵글을 만들어내는데 그는 종종 피봇하면서 스탠스를 유지하지 않고 스탠스 스위치를 해버려서 기존 피봇보다 훨씬 더 먼 거리까지 이동을 합니다. 이 피봇으로 거의 두 발자국 이동한 수준의 거리를 커버할 수 있죠. 상대는 그의 움직임을 따라가다가 투우사에게 농락당하는 소처럼 길을 잃어버리고 맙니다. 윌리 펩은 펀치를 한 번도 던지지 않고 승리한 라운드가 있을 정도로 디펜스에 도같은 선수였습니다. 그는 특히 각을 만드는 풋워크가 아주 뛰어났는데요. 그는 현대 복싱 기준으로는 지나치게 발 사이 간격이 좁고 키가 큰 스탠스를 사용했습니다. 발 사이 간격이 극단적으로 좁았기 때문에 그는 순간적으로 빠르게 스탠스 스위치를 하면서 상대의 사각을 먹으면서 공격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의 선수들도 때때로 발을 모았다가 다시 스탠스를 전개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보통 자신의 스탠스로 다시 돌아오지만 펩의 경우는 발을 모은 후 사우스포 혹은 오소독스로 변경하면서 이동의 방향을 예측 불가하게 만드는 데 활용했습니다. 그렇게 펩을 잡는 것은 매우 어려웠습니다. 코너에 몰아놓아도 어느 쪽으로 빠져나갈지를 예측하는 것이 매우 힘들었기 때문이죠. 또한 공격하면서 앞발을 전개했다가 그 앞발로 반발력을 받아서 다시 제자리로 회귀하거나 위빙을 하면서 사이드 스텝을 밟아 코너를 빠져나가는 등 이러한 독특한 움직임들은 훗날 UFC의 도미닉 크루즈에게 흡수되어 볼 수 있었습니다. 크루즈는 실제로 자신이 윌리 펩과 무하마드 알리의 풋워크에 많은 영감을 받았다고 했죠. 도미닉 크루즈의 풋워크는 훨씬 다양한 패턴과 연결 콤보가 있지만 기본 메커니즘 자체는 대동소이합니다. 크루즈 역시 계속해서 발을 모았다가 사우스포 혹은 오소독스로 전개하면서 상대의 공격을 피하고 자신의 공격을 맞춥니다. 소소한 차이점이 있다면 몰렸을 때 bobbing and weaving 모션으로 자주 빠져나가는 펩의 헤드 무브먼트와는 다르게 도미닉 크루즈는 특유의 다트 동작을 극대화하여 한쪽으로 극단적으로 bobbing을 하면서 공격을 회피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이때 머리가 과하게 한쪽으로 쏠리면서 한쪽 발에 체중이 실리게 되는데 크루즈는 이를 활용해서 타이슨식으로 shifting하면서 각을 먹곤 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동작이 너무 빈번하여서 패턴을 읽혔고 말론 베라의 킥에 쓰러지기도 했지만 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